Do you know 록펠러, 그는 누구인가? 여러분들은 석유를 많이 사용하는가? 휘발유, 등유, 경유, 중유, 석유피치, 아스팔트 등 석유를 활용하여 만드는 것들은 너무나도 많은데 고대부터 사용되어 왔던 물질인 석유는 19세기 전까지 많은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 한 인물이 석유의 가능성을 알아보지 않았다면, 대중화를 시키지 않았다면 우리의 삶은 생각보다 초라했을 것이다. 우리에게 과연 이런 석유를 누가 대중화시켰을까? 그는 록펠러이다. 현세 환산가치로 300조 원가량의 자산을 가졌던 역사상 최고 대부호인 록펠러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어렸을 때부터 기업가 정신이 투철했던 록펠러는 자주 집을 나가 지내는 아버지를 대신 사탕을 팔며 생계를 도왔다. 변화에 민감했던 그는 석유를 보고 저것 좀 사업되겠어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하지만 당시 석유 시추는 불확실성의 도박이었다. 석유 생산 과정이 너무 낭비적이어서 효율의 개념에 어긋났던 것이다. 이 일을 록펠러는 알았고 운을 믿지 않는 그의 성격 때문에 다른 사업가들과는 다르게 위험 감수 없이 석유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정유 과정에 기술 요소를 더해 훨씬 더 효율적인 석유 제품을 만들어냈다. 그 후 그는 25세 전 재산을 정유 공정에 투자하여 자기 회사를 만들었는데 그는 정유 공정을 지배하기 위해 핵심을 찾던 중 밴더빌트라는 사업가를 만나게 된다. 그는 철도사업의 대부로 록펠러는 핵심을 그로부터 찾게 된다. 록펠러는 낮은 운송료 계약으로 석유 시장의 길목을 잡았는데 시작점을 다지려고 한 그는 하루 60배럴이라는 공장 용량을 초과한 약속을 제시받았지만 영민했던 록펠러는 중단하지 않고 회사를 빨리 확장하여 계약 조건을 맞추려 노력했다. 그래서 그는 등유의 악명과 맞서 싸우게 된다. 이때 당시만 해도 등유는 폭발로 인해 두려움이 너무 거대해 잠재적 투자자들의 등유에 대해 회의적이었다. 그래서 공포를 잠재우고자 스탠다드 오일을 만들어 균일 품질의 등유를 보증하는 회사를 만든다. 이 등유 보증으로 투자자들은 많이 유치시키고 밴더빌트와의 독점 계약까지 성공시켰다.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않은 록펠러는 밴더빌트와 철도 사업에 어깨를 나란히 했던 탐스캇과 더 좋은 조건의 계약을 받아들이며 다시 한번 성장한다. 너무나도 당연하게 철도 회사 간의 대립을 이루게 하고 이익은 그가 차지하며 이익으로 경쟁사를 사들인다. 그의 의도는 전국의 정유사를 모두 갖는 것이었다. 두 글자로 독점이라고 한다. 이로 그는 90%의 독점을 성공하고 미국 최초의 독점 기업이 된 것이다. 이러한 괴물의 성장에 밴더빌트와 탐스캇은 록펠러와의 동맹을 끊으려고 하는데 록펠러는 당연하게도 이를 선전포고라 받아들이고 다른 소송 방법을 찾는다. 파이프라인을 까는 것이다. 그의 도전의식으로 그는 영구적인 기름 수송의 세계를 얻게 된다. 이로 철도 시장은 주가가 급락하고 시장이 붕괴됐다. 1873년 공황 상태가 이어지며 록펠러는 1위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게 된다. Do you know?